여섯 번째 단원이에요. 6단원. 6단원인데 6단원은 내용이 말랑말랑합니다. 내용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내용이 말랑말랑해요. 단원 이름 썼으면요. 누구와
2차 방정식, 2차 함수.
과 두 개를 배운다는 건데 둘 다 중3 때 배웠던 내용이고 심지어 방금 전에 5단원 제목이 2차 방정식이었잖아. 그래서 이거는 뭐 말랑말랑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여기서 우리가 배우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를 배우는데 그 중에 오늘은 한 가지만 얘기할 거예요. 오늘 배울 게 뭐냐면 2차 함수만 따로 배우는 게 아니라 2차 방정식하고 같이 배우는 거 보니까 얘네 둘은 뭔가
관계.
관계가 있을 것이다. 그지? 이게 첫 번째 오늘 공부할 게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의 관계라는 거야. 거기 특강이라고 써있는 건 중3 내용이니까 우리는 굳이 하지 않고요. 바로 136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차 방정식하고 2차 함수는 무슨 관계가 있냐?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비유적인 표현으로 무슨 관계라는 표현을 써요?
쌍둥이.
내 친구를 내가 맨날 팔아먹어서 미안한데 선생님하고 제일 친한 고등학교 친구가 있어요. 고등학교 1학년, 고등학교 2학년 2년 동안 같은 반이었고 3학년 때만 다른 반이었는데 얘랑 굉장히 친했어요. 제가 10번이었고 번호가 걔가 내가 9번인가? 내가 9번, 걔가 10번 이런 식으로 번호가 붙어 다녀가지고 내가 고씨고 걔가 박씨였거든. 그래서 이게 같이 붙어 다녔어요. 얘랑 너무 친해요. 얘랑 아주 친해요.
우와.
지금 전주 살고 있고 저는 서울에 와서 살고 있는데 이 친구가 근데 쌍둥이야.
어, 오,
일란성 쌍둥이야. 그래서 근데 형제가 같은 학교를 다니는 게 아니고 쌍둥이 하나는 다른 학교, 하나는 나랑 같은 학교를 다닌 거야. 고등학교 3학년 수능 끝나고 어른이 돼가지고 술을 먹고 놀고 술 먹고 놀고 있었는데 내 친구가 전화를 받더니 얘가 동생이거든. 쌍둥이 동생. 자기 형도 와도 되냐는 거야. 나이는 동갑이니까 같이 놀자. 그래서 걔가 왔어요. 걔가 오는 동안 얘가 나한테 뭐라고 하냐면 자기하고 자기 형을 구별할 수 있으면 술값은 자기가 내겠다는 거야.
그
야, 내가 너랑 3년 동안 같이 붙어 너를 모르겠냐. 딱 왔어 걔가. 헐, 똑같아요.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술 처먹고 늦게까지 놀다가 버스가 끊겨가지고 집에 못 가가지고 찜질방 가서 잤거든요. 찜질방 가서 샤워하려고 들어갔는데 얘가 여기 점이 있더라고.
네.
그 쌍둥이 형도 여기 점이 있더라고. 야, 점까지 똑같아. 신기해. 목소리도 똑같고 성격만 약간 달랐어. 자, 뭐냐? 쌍둥이라는 건 뭐 하다?
똑같.
똑같다라는 거예요. 얘는 이름이 뭐예요? 2차?
2차 방정식.
얘는 이름이 뭐예요? 2차?
이차 함수.
이름은 달라요. 근데 뭐 하다고요?
똑같.
똑같다고요. 그게 쌍둥이야. 2차 함수랑 2차 방정식은 똑같은 거다. 이게 수학상 공통수학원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야. 선생님, 그렇게 애매하게 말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뭐가 똑같은지 알려주세요. 자, 우리 방정식에서 무슨 개념을 배우냐면 실근이라는 개념을 배워요.
실,
뭘 배운다고?
실근.
실근이라는 건 줄임말이야. 근은 근인데 무슨 근? 실수인 근. 맞아요? 그럼 근의 뜻이 뭐야? 2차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x에다가 뭐 됐을 때? 대입했을 때. x에 뭐 했을 때? 대입했을 때.
대입했을 때.
그럼 2차 방정식 같은 경우 보통 이렇게 쓴단 말이야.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 이렇게 쓴다고요?
네,
X에다가 집어넣었을 때 뭐가 되는 거?
0.
그걸 뭐라고 불러?
실,
실근.
그런데 생각해봐. 2차 함수라는 건 보통 이렇게 써요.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그때 x에다가 뭐를 집어넣었더니 y가 뭐가 됐대?
0.
그런 거 있었어. Y가 0이 되는 거.
어,
y가 0이 되는 거 뭐라고 부르지?
X절편?
2차 방정식에서 말하는 뭐라는 놈하고
참,
이차함수.
2차 함수에서 말하는 뭐라는 놈이 실제로 뭐 한 얘기다?
X절편.
같다,
똑같다.
왜냐? 2차 방정식 근 대입하면 0 나오는 거, 2차 함수 x절편 대입하면 여기가 0 되는 거 똑같잖아, 뭐야. 오케이? 그럼 여기서 우리가 무슨 개념을 가져올 수 있냐면요, 2차 방정식의 무슨 식을 가지고?
네. 판별식.
판별식을 가지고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게 되는 거야. 중학교 3학년 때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어떻게 했어요? 2차 함수를 무슨 제곱식으로 바꿔서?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서 무슨 점을 찾고 꼭지점을 찾고 아래로 볼록 그리거나 위로 볼록 그렸잖아.
완전제곱식. 네.
그런데 이제는 뭐를 가지고?
판별식,
판별식을 가지고 뭐를 그릴 수 있다?
Y,
어떻게 해요, 선생님? 이게 x축이야. x축하고 몇 점에서 만났네?
두, 서로 다른 두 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다라는 건 x절편이 몇 개 생겼다는 뜻이야?
두 개,
그럼 x절편이 두 개 생겼다라는 건 뭐가 두 개 생겼다는 뜻이야?
실근,
그럼 이걸 그림을 보고 뭘 떠올려야 돼? 무슨 식이?
판별식,
판별식.
0보다 뭐 하면?
크다.
크다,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거. 그런데 만약에 어떤 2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진대요. 이렇게 그려진다는 건 x축에 뭐 한다고 표현해?
접한다.
접한다. 그 말은 x절편이 몇 개 생기는 거야?
하나.
하나,
그 말은 실근이 몇 개 있다는 뜻이야?
하나.
하나,
실근이 하나라는 건 무슨 근을 가진다는 거야?
중근.
중근,
그럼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이 뭐가 돼?
0.
0,
마지막으로 어떤 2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졌어. x축하고 맞나 안 맞나?
안
안
안
만나요,
맞나요?
만난다는 건 x절편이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실근이 있어 없어? 그럼
없어요,
없어요.
실근이 없다라는 건 허근만 가진다는 뜻이니까 판별식이 0보다 뭐 해야 돼?
작다.
2차 함수의 뭐를 보면서? 그래프를 보면서 우리는 뭘 떠올릴 수 있어야 돼?
별식.
판별식을 떠올릴 수 있어야 돼. 에이 선생님, 판별식은 방정식 건데 함수단은 아니, 똑같은 거라고. 오케이? 이게 오늘 공부할 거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야.
이것까지가 끝나게 되면 나중에 직선의 위치관계라는 걸 배우는데 조금 이따가 문제로 설명해 드리고요. 두 번째로 공부해야 되는 건 이제 누구 얘기만 좀 해보자.
2차.
함수 얘기만 해보자. 방정식은 빼고 함수 얘기만. 2차 함수의 무슨 값을 구해보자?
최대값.
최대값, 최소값,
또 무슨 값을 구해보자? 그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첫 번째 스토리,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의 관계 얘기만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음 주 월요일은 2차 함수의 뭐와 뭐에 대해서, 최대 최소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겠다.
최대
그러면 실제로 문제를 좀 보도록 할게요. 139쪽부터 한번 볼게요. 139쪽. 별로 어려운 내용이 아니라서 실제로 문제를 보면 더 이해가 잘 될 수도 있어요. 자, 1번 문제 보니까 뭐라고 써있냐면요. 2차 함수 y는 뭐라고 써있어?
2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
X제곱의 계수가 2니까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가 될 거예요. 심지어 그래프도 줬는데 그래프에 다른 거는 눈에 안 들어오고 무슨 절편이?
x
X절편이 뭐하고 뭐라는 게 눈에 확 들어와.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2,
그럼 X절편은 뭐하고 똑같은 말이랬어?
4. 실근.
그럼 이 그림을 눈으로 찰칵 사진을 찍으면 우리 머릿속에서는 어떻게 해석이 돼야 되냐면 2차 함수가 아니라 2차 뭐가 있었는데 이 2차 방정식에 뭐가?
방정식. 두근.
두 근이 누구하고 누가 나온다.
마이너스 2, 4.
마이너스 2요.
자, 문제 이렇게 나온 걸 보고 이걸 떠올려야 돼.
근과 관계.
왜? 함수랑 방정식은 뭐니까?
똑같다.
쌍둥이니까. 함수랑 분명히 문제 어딜 봐도 방정식의 비읍자도 없어. 근데 이걸 보고 뭘 떠올려야 된다고?
응.
방정식
방정식을 떠올려야 돼. 왜? 함수랑 방정식은 뭐니까?
쌍둥이.
쌍둥이니까. 그럼 끝났네요. 두 근을 알고 있으니까 근과 계수 관계 써볼까? 두 근의 합은 얼마?
2.
두 근의 합은 뭐라고 써야 돼? 마이너스 2분의 a. 두 근의 곱은 얼마? 마이너스 8. 두 근의 곱은 뭐라고 써야 돼?
2분의 b.
그럼 얘네들을 정리하니까 a는 뭐가 나오고 마이너스 4가 나오고 b는 뭐가 나온다?
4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6이 나온다. 2번 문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2차 함수 y는 뭐라고 써있냐면요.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k 마이너스 4. 그럼 얘도 지금 어디로 볼록한 2차 함수예요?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야. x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x축하고 만나는 점을 a하고 b라고 놓자. 그때 이 ab의 거리가, ab의 길이가 얼마일 때?
2를
2루트 2일 때 뭘 구해봐라? k의 값을 구해봐라. 그럼 잘 봐. AB의 길이 어떻게 구하면 돼?
B에서 A를 뭐 하면 돼?
빼면
빼면 돼. 근데 A랑 B가 지금 무슨 절편인데?
X절편.
그 X절편은 뭐하고 똑같은 말을 했으니까.
도실근.
자, 이 그림을 보고 우리 눈에는 어떻게 해석이 돼야 되냐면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k 빼기 3은 0이라는 2차 뭐가 있는데?
방정식.
방정식이 있는데 두 근을 뭐 했더니? 뺐더니 뭐가 나왔다?
2 루트 2.
이렇게 떠올려야 된다. 그럼 우리 아까 전에 설명했던 거 두 근의 차라는 건 뭐예요? 절대값 알파 빼기 베타가 되는 거고, 이거는 루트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 이거는 루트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 이거는 루트 알파 더하기 베타 두 근의 합 6. 6을 제곱하니까 얼마고?
36.
마이너스 4 곱하기 두 근의 곱 얼마가 돼요?
4
K 마이너스. 맞습니까?
Yes.
그게 얼마가 나와야 된다. 그럼 양변을 뭐 해버리면?
제곱해서
제곱해서 계산하면 K가 얼마인지 구할 수 있겠지.
Yes.
1번하고 2번이 똑같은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 넘기지 마. 1번하고 2번이 똑같은 문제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문제는 분명히 뭐가 나왔는데? 2차 함수가 나왔는데 슬쩍 뭐로 풀어버린다?
방정식.
방정식 풀어버린다. 이게 사실 이 책 한 권의 모든 핵심이야. 한약방 가면요, 약재를 넣어가지고 즙을 짜서 막 약을 만들거든요. 한약재? 보약 같은 거 먹어봤어 어렸을 때? 엄청 쓴 거? 막 약을 달인다고 하잖아. 약재 같은 거 막 이상한 항아리 주전자에 넣고 막 끓여가지고 엄마들이 부채질 후 하면서 하잖아. 그 사극 같은 거 보면은 그거거든요. 만약에 이 책을 거기다 넣고 쫙 해서 약을 만들어서 달여서 엑기스만 뽑아내. 그럼 공통수학원의 엑기스가 뭐일까? 나머지 정리일까? 곱셈 공식일까? 근거계수관계? No. 여기에요. 방정식과 함수는 뭐다? 쌍둥이다. 똑같은 거다. 그게 제일 중요한 개념이야. 오케이? 이거 하나만 알고 가면 2학년, 3학년 거에 충분히 다 써먹을 수 있어요. 그럼 3번 문제 하나만 더 가볼게요. 3번 문제에 보니까 뭐라고 써있냐면요. 2차 함수 y는 뭐라고 써있어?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2x 자, 그게 1번에 보니까 x축하고 어떻게 된대요?
플러스 k.
1번에 보니까 x축과 서로 다른 두 개의 점에서 뭐 해야 된다?
만난다.
그럼 x축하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는 말은 이거가 2차 방정식으로 생각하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진다는 말하고 뭐 한 말이야? 똑같은 말이야. 그럼 1번의 답은 이거의 무슨 식을 구했을 때?
판별식을 구했어요.
반띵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뭐 해야 된다?
커야 돼요.
그럼 이항해 주니까 k는 뭐보다 작다?
1보다
2번에 보니까 x축과 뭐 한대?
한 점에서 만나.
한 점에서 만난다를 세 글자로 뭐 한다?
접한다.
접한다. 접한다라는 건 방정식으로 표현하면 무슨 근을 가진다?
중근.
중
중근을 가진다. 그럼 이거의 무슨 식? 판별식이 뭐가 나와야 된다?
0.
0이 나온다. 따라서 k는 마지막 세 번째 x축하고 뭐 한대요?
K는 1.
안 만난대.
만나지 않아.
그럼 안 만난다라는 건 x절편이 안 생기는 거고 x절편이 안 생기면 실근이 없는 거니까 이거의 무슨 식? 판별식은 0보다 뭐하다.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돼요.
따라서 k는 뭐보다 크다?
1보다 크다.
1보다 크다.
이해됐나요?
네.
아니에요.
여기까지 하면 사실 원래 끝나는 거야. 오늘 내가 설명한 거. 근데 보너스 문제로 4번하고 5번하고 6번까지 갈 거거든? 4, 5, 6번은 뭐냐면 방금 전에는 2차 함수하고 무슨 축만 얘기를 했냐면 2차 함수가 x축하고 만나는 거야. 2차 함수가 x축하고 만나는 건데 사실 이 x축이라는 새끼는 식으로 말하면 y가 뭐가 되는 순간이거든.
0
0이 되는 순간이거든. 이제는 꼭 x축 말고 평범하게 생긴 몇 차 함수? 1차 함수.
2차
2차 함수랑 이 직선의 위치 관계를 알고 싶다라는 거야. 2차 함수랑 누구의 위치 관계요? 직선의 위치 관계요. 그럼 우리가 두 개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뭐 하는 점이 생겨?
만나는 점.
그걸 두 글자로 뭐라 불러?
교점.
<laughs> 교점은 좀 이상하네요. 교점. 뭐라고 부른다고?
교점.
맞아요. 교점, 교점. 이상하네요. 그럼 교점을 어떻게 찾을까? 교점. 교점이라는 점은 얘도 지나가는 점이고 얘도 뭐 하는 점이야?
뺏어가?
지나가는 점이지. 그럼 지나간다라는 건 여기에다가도 대입할 수 있어야 되고 여기다가도 대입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더해.
얘네들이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돼요. 무슨 방정식? 그럼 연립방정식을 푸는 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연립방정.
둘이 뭐 하거나 더하거나 빼는 거 가감법, 또는 둘을 뭐 해버리는 거 대입해버리는 거.
빼거나.
그럼 얘네들을 가감법으로 풀어버리면 양변 그대로 빼니까 오른쪽은 뭐 빼기 뭐 남아요?
Fx 빼기 gx.
F X 빼기
이렇게 빼면 뭐 나온다?
0.
이렇게 생긴 방정식을 풀어도 되시고요. 또는 얘도 y고 얘도 뭐니까?
Y
Y니까 y 자리에 fx를 뭐 해버리면
넣어버리면
둘이 뭐 하다고 놓으면 돼요?
똑같다.
같다라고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놓고 풀거나 이렇게 놓고 풀거나 어쨌든 뭐가 나온다? 연립방정식이 나온다. 그 방정식을 풀어주면 교점의 좌표를 찾을 수 있는데 구체적으로 하면 교점의 무슨 좌표를 찾을 수 있는 거야? X좌표를 찾을 수 있는 거야. 무슨 좌표? 왜냐면 지금 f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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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x니까 x좌표라는 거지.
X좌표.
자, 무슨 말이냐면 4번 한 번만 가볼게요. 4번에 보니까 이제 x축이 아니에요. 2차 함수 y는 누가 있고요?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4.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이 있고요. y는 뭐가 있대요?
X 플러스 K
얘네 둘이 어디 점에서 만난다?
A B.
두 점 AB에서 만난다.
그럼 봐봐, 스톱. 뭐 한다라는 말은 A랑 B가 무슨 점이라는 뜻이고 교점이라는 뜻이고, 교점이라는 말이 나오면 무슨 방정식을 풀어주면 된다?
만난다.
연립방정식. 그럼 얘네들이 빼버릴까 같다라고 놓을까? 그건 니들의 자유야.
빼버려.
나는 같다라고 놓을게. 청개구리니까. 같다라고 놓으면 이렇게 연두색으로 써지는 거고, 그럼 연두색이 몇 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
2차 방정식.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그럼 잘 봐라. 이거에 뭐가?
두 근.
두 근이 바로 누구 누구의?
A랑 B.
무슨 좌표가 되는 거다?
X좌표.
근데 문제 좀만 더 읽어보면은 A의 X좌표가 얼마라고 써있어?
마이너스 2.
즉 그 말은 뭐냐면 A의 X좌표가 두 근 중에 하나거든. 이 2차 방정식의 무슨 근이 얼마라는 걸 지금 알려준 거예요.
한 근. 마이너스 2.
그럼 그대로 마이너스 2 대입하니까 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 플러스 3은 0. 따라서 이항하니까 k는 얼마 나온다? 5 나온다. 이해됐냐?
네.
그 밑에 5번 문제 가봐. 2차 함수 누구랑?
Y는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
얘랑 누구?
직선 y는 3x 마이너스 1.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뭐 한다?
만난다.
만난다라는 말을 보는 순간 아, 교점 문제구나. 교점이니까 둘이 뭐 해야 돼? 연립해야 돼. 그럼 둘이 어떻게 놀까? 같다라고 놀까?
네.
싫어. 이번에 뺄래. 나는 청개구리니까.
우와.
둘이 빼버리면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3x b 플러스 이렇게 돼요.
네.
그럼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누구하고 누구의? A하고 B의 무슨 좌표가 나와야 된다?
X좌표.
그런데 거기 문제 뭐라고 했냐면은 한 교점의 x좌표가, 그 말은 뭐 알려준 거야? 한 근을 알려준 거야. 한 근이 얼마래요?
1 마이너스 루트.
그럼 이거 보는 순간 뭐 쓰고 싶어 죽겠어? 켤레근 쓰고 싶어 죽겠어야 돼? 근데 켤레근을 쓰려면 무슨 말이 있어야 되냐?
유리수.
A랑 B가 유리수라는 말이 있어야 돼. 있어 없어?
있어요.
할렐루야. 그럼 이거 유리수 쓰는 거니까 다른 한 근은 자동으로 뭐가 되는 거야?
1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그럼 가볼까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다 알고 있으니까 두 근의 뭐를 먼저 구해보시면 둘이 더하니까 얼마가 나와? 두 근의 합 뭐라고 써야 돼요? 마이너스 a 빼기 3이요. 두 근의 곱은요? 얘네들이 곱해주니까 얼마가 나오고?
마이너스
두 근의 곱은 뭐라고 써야 돼요?
B 플러스 1.
이거 풀어주시면 A랑 B가 나오겠죠.
Yes.
자, 라스트로 하나만 더 해볼게요. 라스트로 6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에 보니까 2차 함수 누가 나와 있어요?
Y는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잠깐만, 조금만 천천히 읽어주면 좋겠다. Y는요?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얘랑 Y는
x 플러스 k.
얘네 둘이 다음과 같은 위치 관계를 가질 때 K의 값 또는 K의 범위를 구하시오. 1번에 보니까 뭐라고 써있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2번에 보니까 뭐라고 써있어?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3번에 보니까 뭐라고 써있어?
만나지 않는다.
만나지
그럼 뭐야 이거 전부 다 교점. 만나는 점, 교점 문제잖아요.
네.
그럼 얘네 둘이 뭐 하다고 놓고 같다 싫어 빼야지.
네. 같아.
그러면 둘이 빼버리니까 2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k 플러스 1은 0이다.
아,
이렇게 몇 차 방정식을 만들고
2차 방정식.
2차
그럼 그거에 무슨 식을 따지면 되는 거야?
판별식.
그럼 이거의 판별식을 짝수 판별식을 미리 써버리면 가운데 거 반띵의 제곱 마이너스 a 곱하기 c 예쁘게 정리해주면 2k 플러스 2예요. 그럼 1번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판별식이 0보다 뭐 해야 되고, 두 번째는 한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판별식이 뭐가 나와야 되고, 마지막으로 안 만나려면 판별식이 0보다 뭐 해야 돼요?
커야 해요. 같아야 해요. 작아야
그럼
작아야 돼요.
해요.
여기 첫 번째 거 풀면 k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k는 마이너스 1이다, k는 마이너스 1보다 뭐 하다?
작다.
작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다.
와,
오늘 진짜로 끝. 여기까지 할게요. 별로 안 어렵죠?
와. 음.